공간 도형이라는 걸 할 건데, 자, 생각해보자. 우리가 야, 니네가 점이 모이면 뭐 되게? 점 모여서 선, 선 모여서
선, 변, 아니, 면,
면, 면 모이면
점이 보이고 선만 돼요.
점 모여서 뭐 될래 이 새끼야?
원.
아이, 조네 딸리네요. 원도 선이잖아요.
아, 그런가?
자, 점 모여서 선, 선 모여서 면, 면 모여서
면, 변, 아니,
정사각형 그런 거?
공간이 됩니다. 공간이.
예,
오케이? 점선면 단계 알겠어요?
네,
자, 봅시다. 여기 보세요. <clears throat> 우리가 지금 여기 같이 있는 공간이에요. 같이 있는 공간, 병신아. 같이 있는 공간이에요. 여기에 면이 한 개일까?
아니요?
아니요.
면이 어떻게 될까?
많아요.
졸라 많지. 그럼 봐봐. 내 손가락 끝을 지나가는 면이 몇 개일까? 하나야?
아니요?
이렇게 될 수도 있지. 되게 많지. 그치? 면이라는 건, 평면이라는 건 제일 멍청한 거. 얘들아, 혹시 조나단 대답해봐.
싫어요.
선분이랑 직선이랑 차이 뭐야?
선분은 이 점에서 이 점까지고 직선을 쭉 가는 거.
병신인 줄 알았는데 안 해? 대단한데? 야, 그러면 면이랑 평면이랑의 차이는 뭘 것 같아?
면은 곡선도 있어요.
씨발 또라이 아니야? <laughs>
아니, 막, 뭐, 굴곡진 거?
면은 똑같아요. 일정한 부분이 있는 거고요.
X축 위
네,
평면은 쫙
직선 같은 개념이에요. 오케이?
아, 예,
잘 봐봐. 이런 면과 이런 면이 있어. 두 개가 있어. 같이 이렇게 만나고 있어요.
같네요.
면이야 이 새끼야.
같다고요.
면 두 개가 어때? 만나고 있지.
네,
두 면으로 나눠져 있지. 하지만 얘는 하나의 평면이야. 맞아 틀려?
네,
한 평면인 거 이해돼? 이해돼? 쭉 가는 거? 오케이?
면이래. 면이었지 평면이래.
평면이라 위에 하나의 평면에 있다고.
아, 하나의 평면이 있다. 아, 면이 평면이라고 한 줄 알고.
쭉 가면. <clears throat> 그럼 봐봐. 하나의 점을 지나가는 평면이 존나 많지.
네,
그치? 두 개의 점을 지나가는 평면이 어떨까? 두 개의
많아요.
존나 많지.
아,
세 개의 점을 지나가는 평면은?
많아요. 아닌데? 많이 없네. 하나.
세 개의 점을 지나가는 평면은?
하나 아니야?
딱 하나지. 그러니까 산발이가 안정적인 거 아니야?
음.
저 카메라에 산발이가 안정적인 이유 그게 아닐까?
막 발로 차도 안 넘어져요?
일로 와봐. 너도 타보자.
<laughs> 두 다리잖아요.
<laughs> 네, 아, 이게 맞아?
그래서 평면이 하나로 딱 정해지지. 점이 3개 있으면.
네.
점이 2개 있으면 어떻게 되고?
많아요.
하지만 점이 3개임에도 불구하고 평면이 하나가 아닌 경우가 있어. 그것만 조심하면 되겠지.
일 일직선.
그게 어떻게 돼? 한 직선 위에 이렇게 돼 있어봐. 3개의 점이야. 이거를 다 지나가는 평면이 되게 많지.
아니요?
그치?
높이가 달라요.
<laughs> 자,
<laughs> 아, 왜요? 맞잖아요.
아 병신아, 지금 설명하는데 됐어?
네.
이 말 이해돼?
네.
이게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. 결론, 한 평면을 결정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점이 몇 개 있어야 된다? 한 직선 위에 있지 않는 점이 최소 3개는 있으면 돼요. 돌려서 얘기하면 한 직선 위에 있지 않는 점 3개는 한 평면을 결정하지. 맞아? 평면이 결정된다는 거, 평면이 여러 개 나온다는 게 아니고 딱 하나로 나온다라는 뜻이에요.
면도 돼요?
뭐가? 그치, 면도 되겠지. 평면이나 면이나 여기서는. 됐어요? 알겠어?
네.
평면을 결정할 첫 번째, 한 직선이 않는 세 점이지. 자, 이거 볼게요. 점이 3개 있으면 면이 결정된다 그랬지.
네.
잘 봐. 점이 두 개를 점이 두 개가 있으면 한 직선이 결정되지 않냐? 맞아, 틀려?
틀려요.
네.
점이 두 개만 있으면 한 직선이 결정되잖아. 직선.
선분일 수도 있잖아요.
내가 오늘 이 새끼를 까야겠구나.
아, 왜요? 아니, 점 두 개 있으면 아까 선분이라며요.
그치? <clears throat> 하지만 직선이 연장됐다고 생각하면 한 직선과 한 점이 있어도 한 평면이겠지. 한 직선이랑 점이 하나가 있어. 이거를 포함하는 평면은 여러 개야? 하나밖에 없어. 왜냐면 한 직선을 결정하려면 점이 몇 개 필요해, 최소한.
두 개.
두 개. 이거를 점으로 생각할 수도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어야 합니다.
넷, 넷, 넷.
맞아요? 이해돼? 그래서 첫 번째, 두 번째 내용 잘 봐요. 그냥 여기 있는 거 설명했어. 자, 평면 결정 조건 중에 뭐? 세 점과 그리고 한 직선과 점과. 됐지? 자, 봐. 이거 맞추면 대박인데. 맞출 인재가 없어요.
동현, 화이팅!
어?
국가 뭐 그걸로 군대 안 가야지.
평행과 꼬인 위치의 차이를 구분할 수 있는 사람.
군대 가려고.
고인이 진 처음 들어요.
평행은요, 그냥 같은 뭐야 높이?
어.
높이라 평면이라면요, 이 평면상에서 만나지 않는 거고요.
평면, 같은 평면. 어.
꼬임 위치라면요, 다른 평면에서요.
어.
예를 들면 얘는 이렇게 가고 얘는 이렇게 가는 이 상태를 안 만나는 상태를 꼬임 위치라 해요.
이 새끼 웬일이야?
너 이런 거 연습하냐?
네?
이런 거 연습하냐?
꼬인이치 몇 학년 때 배우?
꼬인이치 중학교 1학년 때 개새끼야. <laughs>
아, 나 근데 수학 잘 봤는데 왜 모르지?
어? 까먹어서 그렇지 뭐. 평행은 꼬인이치와의 공통점은 뭡니까? 공통점. 안 만난다예요.
분당 분당 안 가면 되겠다.
안 만난다. 어?
안 갈 수 있을 듯. 너 인재야. 너 인재야, 인재.
<laughs> 얘는 한 평면이고요. <laughs> 오, 존나 병신 같아. 자, 이거는 뭐야? 두 평면입니다. 이 차이 구분할 수 있겠어? 손 족밥씨. 이렇게 이 말 이해돼?
네.
이런 거를 지금 뭐라고 해? 이렇게 되는 거?
이해해요, 이해해요. 꼬인이치.
어? 이건 한 평면에서 표현 안 되지. 왜냐면 얘는 직선이 이렇게 돼 있고 평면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.
네.
<laughs> 자, 그러면 다 됐어요.
끝났어요?
아니, 거의 다 됐어. 이제 바로 문제 풀 겁니다. 보여? 여기 봐, 이 새끼야! 두 평행한 직선이 있다고 쳐봐. 그럼 이건 뭐야? 평행한 두 직선은 뭐라고 했어 지금 방금 전에?
네?
한 평면이라고 했잖아.
네.
맞아? 맞아? 평행한 두, 그러니까 평행한 두 직선이 있으면 얘는 이미 한 평면을 결정한다. 맞아 틀려?
야.
맞아?
네. 아니요?
왜?
왜?
틀릴 수도 있지 않아요?
어떤 상황에서? 평행이라는 단어예요. 평행한 두 직선은 한 평면을 결정한다.
몰라, 존나 헷갈린다.
평행한 두 직선은 한 평면을 결정한다고. 이 씨발, 그냥 내가 평행이라는 말의 정의가 뭐였어 이 새끼들아.
네, 맞잖아요.
어, 맞다고. 조나단 지금 모르고 있다니까?
꼬인이치랑 평행이랑 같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?
꼬인이치와 평행의 차이는 꼬인이치는 공통점은 안 만나 둘이서. 하지만 평행은 한 평면 내에 표현이 돼 있어야 되고 꼬인이치는 이렇게 생긴 걸 꼬인이치라고 한다고.
이렇게 생겨도 안 만나잖아요.
어느 게? 그건 평행이지. 한 평면으로 표현이 되니까.
꼬인이치 한 평면을 꼭 표현이 안 돼요.
표현이 안 돼요. 그러니까 그게 꼬인이치예요. 오케이? 그러니까 1층 집과 3층 집의 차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
음.
자, 뭐?
아, 뭐
그리고 한 평면을 결정하는 또 다른 방법. 만나는 두 직선입니다. 두 직선이 만나잖아? 그러면 어떻게 만나든 간에 반드시 뭐가 되게? 한 평면이 결정돼요. 잘 봐, 이렇게 생겼어. 지금 두 직선이. 한 평면 아니야, 이렇게?
꼬인이치네요.
그건 안 만날 때. 이건 한 평면이 안 되지. 손 족밥씨.
이렇게 돼도
어느 게? 이거 만나잖아. 만나니까 한 평면이지. 왜냐면 아 씨발.
저 떨어주셔야 돼요.
아 씨발.
<laughs> 그거 물어보고 있는데.
어떡하지? 이거 개새끼야 이거.
아, 그거 물어보고 있는데. <laughs>
됐어요? 어떤 상황이 돼도 얘는 무조건 한 평면에 표시가 됩니다. 이게 바로 평면 결정 조건 네 가지예요. 오케이? 사실 이거를 물어본다 라는 경우 거의 드뭅니다. 모르면 병신이거든요. 알겠죠? 오케이. 바로 문제를 풀어서 대답 못하면 욕 처먹습니다. 자, 갑니다.
6페이지를 펴요. 빨리 펴, 이 손족밥씨.
아니, 문제 써주는 거 아니었어요?
뭘 써줘 이 새끼야. 여기 문제 다 있는데.
그래서 풀라고 하는 줄 알았어요.
6페이지에 핵심 예제 1번 풉니다.
존나 풀기 싫게 생겼다. 아, <laughs> 갑자기 말이 왜 멈춰요?
피곤해서.
뭐라는 거야? A, E, A, 한 평면 위에 A,
4 combination 3.
정답.
combination이 뭐야?
Combination 몰라도 돼요.
Combination이 뭐지?
몰라도 돼. 순서 없이 선택하는 거. 순서 2시 선택하는 건 permutation. 4C3.
뭐라는 거야?
괜찮아. 필요 없어. 이거 필요 없어. 그치? 모르면 뭐 안 쓰면 되니까. 아, 안 써도 돼 진짜. 필요하면 내가 가르치겠지.
4 combination이 뭐야?
알아 개새끼 필요 없다니까 진짜. 집착 저거 개쩌네 진짜.
작년에 경우에서 했잖아 마지막에.
4, 3, 2 곱, 3 곱하기 2 곱하기 1 분의 4, 3, 2?
어. 어.
뭐가 저렇게?
답이거든.
그냥 세면 되는 거 아니야?
그거보다 이게 더 빠르지.
아니, 이 4개가 있는 걸 그거 써야 돼?
그래. 그럼 그 아래 거 풀어봐.
하나, 둘, 셋, 넷.
어. 알았어. 이 족봐봐 빨리. 그러면 그 핵심 예제 2번 풀어봐. 바로 알 수 있어요. 왜 이렇게 써야 되는지를.
어느 세 점도 한
뭐야 새끼야.
5 combination 3.
그렇지.
뭐라는 아, 네.
세지마 이 새끼야. 10개야. 존나 많아. <laughs> 됐냐? 이제부터 너희들의 공간지각 능력을 테스트하겠다.
좆됐다.
그냥 이거 그냥 점을 왼쪽에 놓고 C 하고 평면이니까 3?
어.
그렇게 하는 거야?
어.
근데
왜냐면 세 점만 있으면 뭐가 결정된다 그랬어.
네 점이 있어도 평면이 되는 거잖아요.
그런데 여기서 봐봐. 최대 개수잖아.
네 개가 있으면 더 늘어나는 거 아니에요?
4개보단 3개를 선택했을 때 4점은 뭔 말이야?
그러니까 3 더하기 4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러니까 3개일 때를 구하고 4개일 때를 구해서 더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4개일 때는 있잖아. 생각을 해봐. 점 4개로 만들어지는 그 평면은 점 3개로 만들어진 평면에 포함되어 있지 않을까?
그럼 그 3개가 어디를 놔도 다 포함되어 있는 거 아니에요?
어? 뭐가? 그래서 한 평면, 한 직선 위에 있지 않다고 하면서 가장 많은 걸 고르라고 하잖아. 여기서는. 가장 많이 만들어지는 평면을 말하는 거야.
네, 그냥 외울게요.
안 돼요.
그냥 외울게요.
좀만 더 있으면 곧 털려요.
뭐 이런 족밥 문제를 털려야 하나?
자, 합니다. 뒤에 핵심 예제에서 한번 풀어봐요.
말로 설명해줘요.
어?
글씨가 너무 많아요.
<laughs> 저 미친 새끼.
이거는 잘 봐. 얘들아, 이런 약속 하나만 설명할게. 약속.
싫어요.
약속이야 이 개새끼야! 약속이라고 개새끼야. 공식!
뭐 풀면 말해주면 되잖아요.
뭐를?
이 문제 못 풀면 말해주면 되잖아요.
아니야, 이거는 그 전에 이거를 풀기 위해서 내용이에요. 봐봐. 점은 이 병신아! 점은 A, B, C로 표시하고 직선은 A, B, C, small a, b, C로 표시하고 평면은 알파, 베타, 감마로 표시한다고.
아, 재미없게 존나.
이건 좀 알아야 되지 않을까? 씨발 이것도 모르고 풀겠다고?
누구 맘대로 저런 거 만들어요?
내가 따라 내가 그랬어.
아우. L, M, N은 직선? A, B, C로 표현한다며.
쌤 이거요. 꼬이는 위치도 들어가는 거예요?
공간상이야 아니면 평면상이야?
평면상이에요.
어디 그래 개새끼야!
네?
어디 평면이라고 써있어 이 새끼야. 공간상이지. 제목 여기 단원 이름이 공간넓은이다 이 새끼야.
평면상이에요. R R.
어디 써있니? 나 졸겠다 진짜.
개웃겨.
너도 빨리 알았어?
어.
생각 되게 힘들지 이거.
선생님 이거 보니까 엄청나게 생각났어요.
이거.
<laughs> 이거 옛날에 CCTV 있잖아요.
<laughs>
다 학원에. 큰 학원에. 거기 막 쌤들이 맨날 보고 애들 수업 잘하나 보거든요. 저희 수학쌤이 이랬어요. 그 CCTV 이랬어요. <laughs> 수선의 발이라고 이게.
왜?
<laughs> 아, 개멋있었는데.
어 씨발.
답은?
지금 문제 읽고 있어요.
답 3번이요.
2학년 반 해체되겠구만.
답 기역은 하나 들어가는데요.
응.
지금 니은이랑 리을이랑 헷갈려요.
예외를 찾으면 돼요. 예외를.
니은이랑 리을이 어디서?
<laughs> 이 새끼.
아, 옆에 있는 거구나.
이래야 울고 싶네 진짜.
답 1번이에요.
내가 오늘 저 새끼 까야겠다.
안녕.
다시 생각해봐.
뭐지?
쌤, 근데
어허.
직선이 다 같으면 그것도 평면이에요?
직선이 다 같으면?
네. 근데 이거 뭐 고르는 거지?
아니에요. 그거랑은 상관없어요.
뭐 고르는 거지?
거기서 옳은 것을 고르는 거예요.
직선 L로 평면 알파를 어떻게 나타내요?
답 3번이에요.
1번이 아니니까 3번이겠지 병신아.
답 3번이지. 잘 봐. 이게 어?
L로 평면 어떻게 만들어? L로 L 직선 L 하나로 평면 알파를 어떻게 만들어?
이거 왜요? 왜요?
뭐가? 봐요.
왜 리을이 맞아요?
기역 봐요, 기역.
아니, 직선 L로 평면 알파를 어떻게 만들어?
안 만들어요. 이거 수직이란 뜻이에요.
안 만들어요.
직선 L로 평면 알파를 나타낸다며.
아이고 씨.
이게 뭔 말이에요?
오, 존나 존나 개무식해, 짱. 오, 손 족밥씨.
이게 뭔 말이야? <laughs> 이게 뭔 말이야?
잘 봐요. 직선을 이렇게 소문자 A, B, C, L, M, N으로 표시를 하며 평면을 알파, 베타, 감마, 로마 저자로 표시를 한다.
아, 그걸 나타낸다는 거 말해주는 거예요?
이야, 뭘 개무식한 새끼.
와, 한글 존나 어렵다 진짜.
아니야, 이건 외우면 되는 거예요. 이거 미리 봐두면 돼.
ABC라며요. LMN 없잖아요.
소문자 A, B, C.
예원이한테 까였어?
당연. 리을이 왜 맞은지 알겠어 이제.
리을이 왜 맞는지 알겠어?
네.
어.
씨.
손 족밥씨 하셨나요?
난 이 말이 자체가 이해가 안 가는데 문제가?
문제가 뭐냐면 직선을 저렇게 소문자 L, M, N으로 표시하고 저건 직선이란 뜻이에요. 그리고 평면을 알파, 베타, 감마 이렇게 표시한다고.
평면 존나 많잖아요.
그런데 그 하나의 평면 알파가, 기역을 봐. 평면 알파가 있어. 잘 봐. 이게 판때기가 알파 평면이야. 존나 많은 평면 중에 얘가 판때기라고, 이게 알파라고 쳐보자. 거기에 L이 수직이래. 그리고 M도 수직이래.
네.
그 알파라는 거예요.
그럼 평행하지.
두 개는 평행일 수밖에 없지.
네. 그 말이야?
씨발, 이 새끼를 어떻게 가르치지? 공간도형을?
아, 네.